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엠에이치케이 대표 한의학 박사 모사원입니다. 오늘은 제 영상에 리플을 달아주신 분인데요. 괄약근 손상을 케겔 운동으로 극복이 가능한가요? 참 짧고 뭐라 그럴까요? 어찌 보면 내용이 없는 물음 같지만, 아, 사람, 많은 사람들이 이제 괄약근 손상을 입고 뭐 변실금이 생겼다거나 어쨌든 대변 볼 때 좀 헐거워진 느낌? 내 항문이 좀 열린 것 같다, 이런 표현들도 많이 하시는데, 그럼 저희가 기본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뭐 케겔 운동을 많이 해라, 평소에 계속 해줘라 라고 이제 얘기를 해드려요. 그럼 사람들이 또 착각을 하시는 게, 아, 케겔 운동만 하면 내 손상된 괄약근이 이제 회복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고요. 이분의 물음 역시도 뭐 같은 맥락이잖아요. 케겔 운동으로 이게 좋아질 수 있냐, 극복이 가능하냐. 일단 첫 번째, 안 하는 것보다는 하는 게 맞습니다. 괄약근 손상이 이제 어떤 식으로 오게 됐냐도 중요한데, 어떤 수술적인 방법으로 잘라내서 이미 소실이 돼서 생긴, 어, 괄약근의 위약이나 어, 괄약근 손상은 그 케겔 운동한다고 절대 좋아지질 않겠죠. 없어져서 약해진 거니까요. 근데 그럴 때 역시도 케겔 운동을 안 한 것보다는 하는 게, 하다못해 우리가 딱 그 부분에 그 근육만 가지고 사는 건 아니니까, 사람이 그 주위 근육들도 좀 단련이 되니까요. 그렇게 하면 도움을 받으실 수는 있습니다. 근데 그렇게 수술적인 손상으로 인해서 온 것들은 케겔 운동만 한다고 해서 좋아질 수도 없고, 또 그렇다고 해서 뭐 다른 어떤 방법이 있는 건 아닐 거고, 그거는 이제 수술해 준 원장님 찾아가셔서 방법을 한번 찾아보셔야 됩니다. 그럼 케겔 운동이 언제 특효를 볼 수 있냐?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. 심한 이제 병을 앓고 나서, 특히 이번에 이제 코로나도 있었는데, 심한 병을 앓고 나서 와, 내가 변실금이 생겼다, 항문에 힘이 잘 안 들어간다, 방구가 자꾸 샌다, 이럴 땐 케겔 운동을 하면은 아주 특효를 볼 수가 있습니다. 드라마틱한 효과가 있어요. 하루에 백 개씩만 전 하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얼마 지나지 않아서 좋아졌다는 얘기 다들 하시게 됩니다. 그 얼마라는 것도 한 삼 개월? 백 일도 아닐 겁니다. 삼 개월도 안 걸려요. 뭐 한 달 반 정도? 제가 시술하고 거의 한 이 차 시술까지 한 달 정도 걸리니까 그 사이에만 열심히 해도 다음번 만났을 때 와, 원장님 좋아진 것 같아요, 이런 얘기들 하시거든요. 케겔 운동이 변실금이 있다거나 내가 항문 괄약근이 약해지고 항문 괄약근이 손상이 생겼을 때 해가지고 백 퍼센트 다 치료하게 해주는 운동법은 아니지만, 안 하면은 일도 안 좋아질 게 그나마라도 하면은 영 점 일, 영 점 이, 영 점 삼, 영 점 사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 조금씩이라도 좋아질 수가 있으니까 케겔 운동은 어찌됐든 하는 게 맞고요. 뭐 이렇게 얘기하면 또 어떤 사람도 있어요. 와, 그거 좋아진다고 내가 못하려고 해. 아예 안 할 거야. 안 하면은 좋아질 수 없고 오히려 계속 나빠지기만 하는 거예요. 최소한 케겔 운동을 하면 이렇게 확 나빠질 거를 서서히 나빠지게끔, 아니면 더 이상 나빠지지 않고 여기에 멈춰 있게끔 해주는 거니까 케겔 운동은 무조건 해주시는 게 맞고요. 그럼 또 케겔 운동 어떻게 해야 되냐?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. 전 지금 얘기하면서도 계속 움찔움찔움찔움찔 했거든요. 이렇게 항문 조여주기만 하면 돼요. 뭐 어렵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. 횟수를 일단 많이 가져가십시오. 항문 조이는 거 하루에 천 개, 만 개 어렵지 않아요. 금방 할 수 있어요. 지금 전 얘기하는 이 몇 분 상간에도 한 천 개 한 것 같습니다. 계속 너 쪼았다 풀었다 쪼았다 풀었다 살짝살짝씩이라도 좋으니까 케겔 운동 이런 식으로라도 자꾸 많이 해주세요. 하여튼 항문에 뭔가 병이 생긴 것 같다, 가렵다, 화끈거린다, 따갑다, 뭔가 부었다, 치핵이 있는 것 같다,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은 케겔 운동을 많이 해주십시오. 그리고 나선 빨리 저를 찾아오셔서 검진받고 제대로 된 치료 받으신다고 그러면 지금 있는 어떤 항문 고민에서는 금방 어, 벗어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. 항문 손상, 항문 괄약근 손상이 왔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일단 케겔 운동 시작이라도 하십시오. 시작이 반이라고 하잖아요. 안 하는 것보단 나니까 포기하면서 살지 마시고 케겔 운동 하세요. 이분처럼 근데 무조건 극복 가능하냐 이렇게 무섭게 물어보지는 말아주시고요. 극복 가능할 수도 아닐 수도 있지만 어찌됐든 하는 게 안 하는 것보단 좋다 입니다. 케겔 운동 열심히 하셔서 항문 건강 되찾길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